어, 이게 뭐지?
제로 웨이스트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여러분은 지금 이 자리에 너무 많은 환경 파괴를 해왔기에 모여 있습니다. 여러분은 게임 세 가지를 통과해야만 지구에서 살 수 있고 상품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. 통과하지 못한 분들은 지구에서 살 수 없게 됩니다. 다들 건승을 빕니다.
첫 번째 게임은 카페에서 일회용품 쓰지 않기입니다.
어떡하지? 이런 거 처음인데 용기를 내지 못하겠어. 아, 결국 용기 내지 못했어. 아.
두 번째 게임은 식사할 때 일회용품 쓰지 않기입니다.
밥 뭐 먹지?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숟가락이랑 포크 정도는 괜찮겠지?
세 번째 게임은 일상에서 일회용품 쓰지 않기입니다.
어, 뭐야. 아, 다 떨어졌네. 어, 여기 있다. 어떤 걸 사지? 오케이. 이거 하나 사야겠다.
마지막까지 게임에 살아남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당신은 제로 게임의 승리자입니다. 당신에게는 10만원 상당의 락앤락 상품권이 수여됩니다.
일회용품 줄이기, 생각보다 생활화하기 쉬울 것 같은데? 앞으로도 제로웨이스트 해야지.